착용은 안 돼.
무서워.
어디가 아프세요? 어, 어떡해.
근데
누구세요? 부활요?
누가 없어요.
앞에 누구야?
앞사람 믿고 천천히 이동합니다.
네.
대답하지 않습니다.
어, 무서워.
안 돼.
뭐야?
자물쇠?
어?
이게 뭐야?
무서워요.
안대를 풀어줍니다. 여러분은 현재 이곳에 납치되었습니다.
어, 왜 채원이밖에 없어요?
올라가?
왜 하필 두 명만 납치됐다고 생각하십니까?
제일 귀여워서.
난 안 더러워. 밥을 남겼습니다.
언니! 엄마! 아! 끊어지면 어떡해요? 죽는 거 아니에요? 유빈 언니.
아, 채원아!
엄마.
야, 근데 놀라고 여기 야경도 없어.
검정이야. 눈앞이 새까매. 어, 엉덩이에 땀 나는 것 같아. 어, 어디가?
오! 와, 김채원인가 보다!
나야!
잘가.
아, 엄마! 아! 어? 어? 나 아닌가? 아, 나, 나 아닌가?
채원아. 어, 뭐야? 어?
에스 팔 공유빈 구출에 실패.
제가 하루 종일 공유빈이랑 있었거든요. <laughs> 전혀 몰랐습니다.
친구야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공유빈, 김채원.
아, 왜 하늘 보고 얘기하는데? 아, 진짜 언니.
아, 미안해. 껐어.